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뿌입니다. 오늘은 Marauder이라는 게임을 같이 할까요? 네, 이 게임은 어떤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고 어떤 내용인지 알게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Start Game. 또 갑자기예요. 네. F키를 누르는데 없어요. 아, 알겠어요. 이 키를 잘 모르겠어요. F키는 아, 네. 이 게임이 진짜 이상해요. <laughs> 아, 적을 공격해서 피주머니를 획득하고 A를 눌러 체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. F키를 눌러 장닫기. 스톤 가까이 다가가 F를 눌러서 활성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. 아, 네. 상호작용을 할 경우 몬스터가 리스폰되고 체력이 회복됩니다. 적을 잡아서 돈을 얻은 후 스톤에서 스탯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적을 잡아서 레벨을 올린 후 스톤에서 스킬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다크 소울즈 게임이죠.
네, 다크 소울이지요. 네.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. 근데 먼저 이거 모집해야 해요. 네, 다시 해볼게요. 맞아요. 이렇게 <laughs> 안 돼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 게임이 사실 재미없어요. 예, 재미없는데 업그레이드를 하나 잡고 싶어요. 얻고 싶어요. 음악도 이상해요. 네. 너무 어려워요. 마지막으로 해보고 끝낼게요. 네, 진짜 노력하고 있어요. 안 돼요.
클리어 했어요? 더 있어요? 네, 업그레이드는 네. 비주머니 <laughs> 까먹었어요. 비주머니도 있어요. 스태미나 아니요. 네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, 네, 이거요, 이거요. 네, 지도. 아, 몰랐어요. 그것도 말았어요. 아, 몰랐어요. <laughs> 이 게임은 왜 그것을 설명해 주지 않았어요? 너무 중요해요. 맞아요? 어, 재미없어요. <laughs> 근데 네, 계속 하고 싶지 않아요. 미안해요. 네, 개발자님이 이 게임이 너무 어려워서 계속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리고 음, 잘 모르겠는데 어, 어? 색깔들이 예뻤는데 음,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할 말이 없어요. 근데 여기까지 해봤는데요. 시청자분들이 여기까지 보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도 만날래요. 바이.